아, 오늘도 퇴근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맑네요. 날씨가 맑은데 약간 습기가 덜 빠진 느낌? 약간 꿉꿉해요. 약간 꿉꿉한 느낌? 약간 희끄무리하죠. 뭔가 껴있어. 뭐 먼지 같은 거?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맑죠? 날씨가 너무 맑아요. 제가 다이소에서 머리끈 하나 샀어요. 맨날 쓰던 거는 유광이었는데 무광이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그 원래 쓰던 그 유광이, 아, 그거 되게 진짜 최고 신기록으로 엄청 많이 오래 썼는데 어디 갔는지 또 없어졌어. 아, 이게 머리끈의 운명인가 봐요. 그래서 오늘은 일하면서 밥을 안 먹었거든요. 밥이 올라오긴 했는데 너무 맛이 없는 거라. 아, 제가 이제 출근하기 전에 계란 스크램블에다가 두부밥을 볶아서 이제 두부 볶음밥 이런 걸 해 먹었는데 또 두부가 나왔어. 그래가지고 맛이 없어가지고 집에 가서 영양분을 좀 챙겨야 돼서 하, 주말 아침은 조용해요. 차도 안 다니고 사람도 적고 사람 소리도 안 나고 새 짖는 소리만 나요. 오늘도 주말이라 아침에 또 태어날 사람들 피검사만 하고 뭐 별 탈 없이 이벤트 없이 퇴근했습니다. 희한하게 나는 일할 때 나이트 때 큰 빅 이벤트가 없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병원에서 일하면서 뭐 환자가 컨디션이 막 악화되거나 익스파이어 하거나 뭐 이런 것저걸 경험한 적이 없어서 참 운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운이 좋길 바라길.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옷을 또 갈아입고 올게요. 잠옷이 뭐, 뭘, 뭘로 입어야 되나. 내가 어저께 올린 영상을 봤잖아. 근데 내가 이제 머리를 묶느냐고 팔을 드니까 약간 그 내 치부가 약간씩 드러나더라고. 티셔츠 짧은 걸 입어서 그런지 다 보여가지고 약간 부끄러워했어. 약부에서 약부.
아. 우와. 퇴근. 아. 아. 지금 간단하게 자기 전이니까 시리얼에다 우유 말아 먹어가지고 간단하게 그렇게 먹고 자자. 배는 채워야 하니. 이거는 짐벌인데요. 스마트폰 짐벌인데 초보자 가이드. 어...
To change how fast the gimbal follows the grip movement.
어... <laughs> 모르겠어요. 자, 먹을 거를 좀 만들어서 먹으면서 얘기 좀 할게요, 오늘은. 잠시만요. 짜자잔! 짜자잔! 제 오늘 양식입니다. 보면, 보시면은 시리얼 한 주먹에 안에 프로틴 쉐이크랑 땅콩버터 한 숟가락 넣었어요. 이것이야말로 완벽한 탄단지 아니겠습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이게 제 그 저 뭐야 오늘 마지막 식사입니다. 이거 먹고 빨리 자야 돼요. 응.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응. 좀 먹으면서 얘기 좀 할게요. 음. 맛있겠다. 또 머리를 기르면은 약간 불편한 게 머리가 쏟아지는 방향으로 자라다 보니까 머리를 묶지 않으면 뭘 못 먹어요. 음. 오늘은 일하는데 많이 졸리더라고요. 많이 졸렸어. 제가 고무줄 샀어요. 고무줄. 고무줄. 보여요? 내가 보니까 이게 사람 눈을 오토포커스로 해가지고 맞추다 보니까 눈을 가리지 않으면은 여기에 초점이 안 가더라고. 이거 봐, 이렇게. 초점 가지? 이렇게. 음. 무광으로 사봤어, 무광. 음.
아니, 저는 무한도전 영상을 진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제도 얘기했지만 아는 맛이 맛있어. 아는 맛이. 지금 보고 있는 거는 무한도전 멤버들이 방콕 간다고 하면서 그 어떤 옥탑방에서 휴가 보내는 거 그 편이거든요. 야, 하하가 이불에 해산물 물고 있어요. 아, 저번 주말에 애플 스토어 갔었거든요. 저희 강남에 이 신논현에 엄청 큰 거 하나 생겼잖아요. 가로수길 매장보다 큰 건지 잘 모르겠는데 거기 가가지고 이제 직원들이 엄청 친절하더라고요. 갑자기 생각났어요. 와, 애플 직원들 진짜 친절하구나. 음. <laughs> 어? 뭐야? 뭐야? 뭔데? 아, 수평이 안 맞네. <laughs> 후. 이제 배 좀 찼네. 오늘은 출근해가지고 어떤 환자분이 수박 주스랑 소금빵을 줬, 줬어요. 소금빵을 줬는데 난 소금빵을 그렇게 맛있게 먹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 근데 그 이게 소금빵을 이렇게 담아서 주더라고. 여기 소금빵 적혀있는 건 내가 적은 건데 이제 맛있더라고. 진짜로. 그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환자들이 고맙다고 챙겨주는 것들이 진짜 많아요.
냄새가 약간 그 식감이 보통 공장에서 만드는 그런 소금, 그런 그냥 일반적인 빵, 그 퍽퍽한 빵 그런 느낌이 아니고 약간 크로아상 같은 느낌? 맛있는 데인가 봐요, 저거. 어떤 젊은 환자가 준 건데. 어. 아, 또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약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면은 서스럼 없이 병실에 문 열고 들어가거든요. 근데 젊은 사람이 입원해 있으면 특히 여자 병실은 왠지 들어가기가 싫어. <laughs> 뭔지 알죠? 그러니까 아, 뭐 환자들 의료진이긴 한데 그래도 뭔가 기피하게 된달까? 그냥 최, 정말 최소한의 시간만 거기 있다가 나오기. 뭐 약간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이게 그 그냥 기피하는 것 같아요. 기피. 괜히 이상한 뭐 쓰잘데기 없는 그런 일에 휘말리기 싫어서 그래서 그냥 최소한의 거시기만 하고 온다. 슬슬 아, 아 이제 슬슬 자야겠어요. 이제 자고, 아휴, 일찍 자자 오늘. 일찍 자자, 일찍 자. 안녕히 계세요.